오늘 제목은 네 신을 벗어라, 과거를 청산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의지를 꺾고 하나님 앞에 이끌림 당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이끌림 당한다는 것은 어, 힘든 일이죠. 그런데 하나님께 이끌림을 당해야 우리 모두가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출애굽기 삼 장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일 절에서 십 절까지입니다. 모세가 처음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을 때 하나님은 모세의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모세야, 모세야. 그럴 때 왜요? 그러지 않고 모세는 연세가 많이 드신 할아버지가 되셨어요. 팔십 세였는데 네, 제가 여기 있습니다. 모세의 목소리에 힘이 들어간 것 같지도 않습니다. 아마도 이렇게 말씀했을 것 같습니다. 네, 내가 여기 있나이다. 허리를 굽혔겠지요. 어, 굉장히 힘이 다 빠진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대답하는 모습입니다. 그, 이렇게 대답할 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신발을 벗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처음 부르심을 받았을 때는 죽음과 같은 어려운 상황에서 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이런저런 동기가 각자 다 다르겠지만 여러 환경에서 부르심을 받습니다. 그런데 누구나 다 똑같이 제일 처음 하는 것은 신발 벗으라는 거예요. 신발을 벗는다는 건 자기의 의지를 꺾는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신발은요, 어, 가죽으로 만들었는데 통 샌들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샌들이 돼서, 그리고 벗겨지지 않도록 가죽 끈으로 이렇게 발목에 묶었습니다. 흔히 우리가 인터넷 보면 이미지에서 보면 로마 병정들이 신었던 신발들 같은 거 이렇게 끈으로 묶는 것이에요. 끈 풀으라는 거예요. 너를 묶고 다니던 끈을 풀어라. 내 의지로 다니고 싶은데 다니던 것 벗어라. 더러운 것 벗어라. 이 유대인들에게는 신발이 굉장히 중요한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룻기서에 보면은 보아스가 룻을 기업 무를 자로 이렇게 받아들일 때 사람들 앞에서 자기 신발을 벗어서 사람들에게 던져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신발은 마치 어떤 증표, 인장, 어떤 표식, 지금으로 말하면 어떤 도장, 뭐 이런 것 같은 언약의 증표가 되기도 합니다. 그 이 신발, 그래서 이 신발을 벗는다. 이것은 내 뜻을 꺾는다는 것입니다. 내가 내 마음대로 주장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처음 부름받았을 때 우리는 두 가지를 하나님께서 요구하십니다. 내 생각을 버리기, 거룩한 삶을 살기, 죄를 버리는 것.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야, 예전에는 말이지 네가 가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다녔어. 그러나 사람들이 이제는 너를 묶어서 띠 띄워서 띠를 띄워서 이제 너를 네가 원치 않는 곳에 여러 군데 끌고 다닐 거야. 너는 그렇게 끌려다닐 거야. 하나님의 종으로 부름받는다는 것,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 축복을 받는다는 것, 언약의 성취를 이룬다는 것은요, 굉장한 고도의 훈련을 요구합니다. 사람은 내 생각이 다 옳고 내 생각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남에게 강요합니다. 그래서 남을 비판하기도 하고 욕하기도 하고 불평하기도 합니다. 사람은 다 자기 생각에 프레임이 있습니다. 그 프레임대로 생활하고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고 오감이 그렇게 열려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생각은 자기가 갖고 있는 지식, 경험, 많은 것들을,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형성되게 되어 있습니다. 사회가 우리에게 가르쳐 준 것, 사회의 제도, 문화, 자기 종교, 가치관, 가정에서 자라왔던 습성이나 부모님들에게부터 배웠던 것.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의 생각은 전부 다 다릅니다. 가치관도 다르고 우선순위도 다릅니다. 취향과 스타일과 이미지도 다릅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 이십일 세기를 살아간다 할지라도 우리가 경험하는 이 물질 세계는 전부 다 다릅니다. 우리가 입고 있는 이 육신이 다릅니다. 외모도 다릅니다. 우리가 경험한 가정 환경, 부모님, 형제도 다릅니다. 자란 환경도 다릅니다. 문화도 다르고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아는 지식도 다릅니다. 그 말씀에 대한 개인적 경험도 다릅니다. 그래서 예배드리는 스타일, 예배드리는 어떤 형식도 내가 좋아하는 게 있고 내가 좀 거부감이 있는 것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방언기도, 통성기도를 좋아합니다. 어떤 분은 조용히 기도하는 걸 좋아합니다. 어떤 분은 봉사하는 것을 통해서 자기가 하나님을 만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봉사시키면 굉장히 싫어합니다. 기도만 좋아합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 공부만 좋아해서 말씀 쫓아 요한계시록 쫓아가다 신천지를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말씀은 공부할 때 자요. 지성이 되지 않아요. 설교 시간엔 자요. 그런데 찬양 부르고 성가대하고 어 이렇게 봉사하고 떡 가져오는 거 너무 잘해요. 어떤 사람은 전도를 잘합니다. 그런데 기도하라면 하고 싶지도 않고, 또 어떤 사람은 몸 움직이는 걸 좋아해요. 봉사나 전도를 좋아하는데 앉아서 성경 읽고 기도하는 거 너무나 힘들어합니다. 에너지가 머리에 쏠린 사람은 아무래도 성경 공부하는 거 좋아하고, 에너지가 입에 쏠린 사람은 기도하는 거 좋아합니다. 에너지가 어떤 가슴, 심장에 있는 사람은 여행하고 묵상하고 그러면서 자연을 통해 하나님을 만납니다. 또 어떤 사람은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 혼자 가만히 있으면서 꿈을 꾸면서 하나님을 만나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몸의 에너지, 배에 신장, 장기의 에너지가 많은 사람은 교회에서 봉사하고 막 이렇게 눈에 보이는 거 하고 사람들과 교제하고 그 봉사활동하면서 하나님을 만나고 만족감을 얻습니다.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 사람마다 다 하나님을 만나가는 과정과 체험과 경험과 지식이 달라요. 그러나 공통된 게 있습니다. 어떤 경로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든 우리는 죄를 버려야 합니다. 우리는 어, 더러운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을 깊이 들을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거룩하면 거룩할수록 고난은 몰려오게 되어 있지만 사명은 크지만 하나님의 음성은 분명하게 들려옵니다. 우리가 성령 받으면 세상이 커 보이는 게 아니라 세상보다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이 보입니다. 천지와 만물을 지으시고 태양계, 은하계, 우주, 화성과 금성, 천왕성을 지으신 하나님. 놀랍고 위대하고 광대하신 하나님 앞에서 나는 먼지도 안 되고 정말 잠깐 왔다 사라지는 존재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청년들에게 이런 말을 하면 청년들은 이렇게 말해요. 목사님, 난 아직도 오십 년을 더 살아야 겨우 칠십 살이에요. <laughs> 목사님, 난 반세기를 더 살아야 겨우 칠십 살이에요. 그런데 칠십 살이 돼도 죽을래야 죽지도 못하고 이십 살을 뭐 운이 없으면 더 살 수 있다며요. 나는 어쩌면 이러다가 육십 세를 더 살 수도 있어요. 네, 맞아요. 그런데요, 어떻게 되든지 간에 중요한 건요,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는요, 거룩해야 합니다. 신발을 벗어야 합니다. 자기 뜻, 자기 취향, 자기 수준, 자기 생각 다 버려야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요, 교회가 교단도 많고 뭐 교회가 각양각색의 모습으로 있는 것 저는 찬성합니다. 왜 그러냐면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자기한테 맞는 교회를 찾아갈 수 있기 때문에 목사님도 다르고 예배 형식도 다르고 메시지 같은 본문이라도 메시지도 다르고 어떤 사람들은 뭐, 어, 뭐 이 뱀 같은 뱀의 자식들아 뭐 이렇게 말하면 맞아요, 나는 뱀의 자식이에요 그러면서 또 회개를 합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은 사랑이에요, 돌아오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돌아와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러면 우리 아버지 같은 사랑이요? 아유, 또 나한테 화내고 전교 일 등 하라 그러고 아유 잔소리하고 용돈 한번 받으려면 또 뭔가 봉사하고 조건적인 아버지, 아유 됐어요. 여러분, 어, 사람은요 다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가 각자 각자 있는데 자기가 경험하고 하나님을 아는 거에 대해서 그리고 말씀을 아는 폭에 따라 다르거든요. 여러분, 신발을 벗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생각, 내 취향, 내 틀, 내 의견 물론 중요합니다. 인간은 존중받아야 합니다. 그것이 헌법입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위에 있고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내 인생을 이끄시고 나를 부르시고 오늘도 나에게 쓸모없는 그냥 가시떨기 나무와 같이 아무짝에도 생명력 없고 쓸모없고 잎사귀조차 내지 못하는 나에게 불 붙는 떨기나무처럼 나를 사용하시고 붙잡고 이끄셔서 이렇게 민족을 살리고 일곱 족속을 물리치고 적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게 하는 사명을 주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신발을 벗고 나아가야 합니다. 신발을 벗는다는 건 첫째, 내 의견 버리는 것입니다. 내 취향 버리는 것입니다. 내가 경험했던 것 버리는, 버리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나는 그렇게 할 수 없어요. 분명히 모세는 능력이 없어요. 늙었어요. 팔십 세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내 생각 다 버리는 거예요. 물론 모세도 처음부터 자기 생각 버린 사람이 아닙니다. 가라고 했을 때 아멘 할렐루야 그러고 순종하지 않았어요. 이 핑계 저 핑계 댔습니다. 말도 못해요. 뭣도 못해요. 누가 내 말 듣겠어요? 라고 했어요. 그런 훈련을 받기까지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고 홍해를 가르고 만나 메추라기 내고 반석에서 물을 내는 거, 그건 일도 아니에요. 그건 쉬워요. 근데 하나님은 뭐가 더 어렵느냐? 모세를 설득하는 게 더 어려웠어요. 하나님은 뭐가 더 어려웠겠어요? 여러분의 생각을 바꾸시고 여러분의 마음을 바꾸시고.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 우리의 감정을 존중하시기 때문에 그것과 씨름하시는 분이에요. 마음이 무너진 사람은 어떤 방법으로든 일으켜 세울 방법이 없어요. 자기가 하나님 말씀 붙잡고 소망 가운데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도요, 우리의 감정이 무너지면 어떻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에서 나 죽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죽였어요? 아니에요. 왜 엘리야가 그런 말 했는지 하나님은 아셨어요. 그래서 엘리야에게 너 왜 그런 소리 해? 그리고 책망하지 않고 오히려 천사를 통해서 먹을 거를 줬어요. 먹을 거를 먹고 나니까 뛰어라. 그래서 사십 주야를 금식하면서 뛰어서 어디로 와요? 오늘 이 호렙산에 다시 엘리야가 오는 거예요. 여기에서 엘리야도 새로운 사명을 받는 거예요. 아람왕을 세우고 엘리사를 세우고 주변 국가의 왕들을 세워라. 내가 너를 데려갈 것이다. 뭐예요? 절망했을 때, 포기했을 때 하나님은 또 다른 프로젝트를 주시고 또 다른 천국의 소망을 주시고 위로하시고 먹이시고 입히시는 거예요. 모세가 나는 못해요, 못 가요, 말 못해요, 누가 내 말 들어요 그랬을 때 모세를 혼낸 게 아니라 대화로 설득해 나가세요. 걱정하지 마. 거기 가면 이런 일이 있을 거야. 열재앙이 있을 거야. 빈손으로는 안 나올 거야. 너희에게 금과 은과 재물을 가지고 나올 거야. 이웃들이 줄 거야. 모세가 바, 바로가 바로 너희들을 풀어주지 않을 거야. 너는 기적을 행할 거야. 그러나 나는 너희들을 광야에서 예배드리는 예배, 예배자로, 그 언약의 성취자로 너희들을 부를 거야. 걱정하지 마. 답을 다 가르쳐줬어요. 그래서 우야부야 우여곡절 끝에 가게 되는 거예요. 등 떠밀리듯이. 우리는 그렇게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강한 모세로 만들어요. 그런 많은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결국 변한 건 모세입니다. 많은 어려움과 고난을 통해 변한 건 모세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줬을 때 그 사명이 결국 저 사람만을 위해서 준 걸까요? 아니에요. 우리가 우리의 자녀를 열심히 키우는 거 힘들지만 결국 자녀를 위해서도 마찬가지지만 부모 자신을 위해서 자녀를 낳은 거예요. 솔직히 내가 행복하자고 애기 낳는 거죠. 뭐 나 태어나지도 않은 자식 위해서 내가 애기 낳은 거 아니잖아요. 다 나조차고 애기 낳고 나조차고 애 키운 거예요. 사실은. 나조차고 결혼한 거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녀 키우게 하시고 힘들게 하고 우리 또 자녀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부모, 내가 원치 않는 부모, 내가 원치 않는 사건, 내가 원치 않는 외모 이런 거 다 주셨으면 실패감 다 하나님께 갖고 오세요. 하나님 앞에 붙잡히면 사명이 돼요. 하나님 앞에 위로받아야 돼요. 새로운 사명 받고. 세상에 나가서 노래방 가서 밤새 떠든다고 위로받지 못해요. 결국 기도하고 말씀 듣고 하나님 붙잡고 하나님과 씨름하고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도요, 여러분과 씨름해요. 하나님은요, 이 지구를 한 번 일 초 만에 없앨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의 마음을 일 초 만에 못 바꾼다는 <laughs> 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인격적으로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지정의, 지성과 의지와 감성이 있는 것을 하나님은 아세요. 왜요? 그것이 인격이기 때문에. 그래서 존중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씨름하시고 때로는 때리시고 같이 울고 웃고 삶을 막 우리와 같이 살아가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왜요? 자녀 삼으시려고. 자녀 키우는 거랑 똑같죠. 뭐 자녀가 하루아침에 밥 먹였고 기고, 기저, 기저귀 갈고 밥 먹이고 이빨 나고 걷고 그랬다고 기저귀 띄고 그랬다고 자녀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긴 기간 동안 일생 동안 자녀는 자녀고 책임져야 될 게 자녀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금도 여러분의 마음과 씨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여러분의 감정과 씨름하시고 생각과 씨름하시고 여러분의 그 은밀한 죄와 씨름하시고 여러분의 변화에 관심 있는 게 하나님이시지, 여러분의 뭐 업적, 뭐 사명 이걸 통해서 사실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알려주는 것은 나는 좋은 하나님이다, 사랑하는 하나님이다, 나는 너를 변화시키기 원하고 너가 거룩한 백성이 되기 원하고 너가 죄를 끊고 너가 이 땅에 태어난 그 목적을 이루어드리는 거예요. 목사가 되었으면 목사는 사실 나를 위해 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저를 사랑하셔서 저에게 주신 사명이기 때문에. 그것이 사업이든 그것이 장사든 그것이 자녀 키우는 것이든 주부든 그것이 그냥 청년으로, 지금은 청년이니까 공부하는 것, 여러분 다 하나님과 연관 지으면 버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 하지만 하나님과 연관 없는 것들 어떤 것이라도 다 그냥 흘러가는 거예요. 죄가 됩니다. 여러분, 악인의 형통함은 그에게 있어서 죄니라 그랬어요. 어떤 사람은 형통함이 죄예요. 어떤 사람은 의인에게는요, 고난이 축복이에요. 말도 안 되죠. 어떻게 고난이 축복이고 형통함이 죄가 될까요? 하나님은 그러세요. 하나님 입장에서 하나님 관점에서 생각하는 버릇을 해야 돼요. 저는 오해를 받아요. 너는 왜 저 사람들이 저렇게 욕하는데도 같이 맞고소하고 같이 왜 어, 대응하고 같이 싸우고 같이 욕하고 왜 안 하니?
그래서 너가 죄가 많지 않니? 뭐 그런 오해를 받을 때 그때가 제일 좀 이렇게 뭐라고 설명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시간, 그럼 결국은 시간이 지나면 다 알게 되고 시간이 답이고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안 갚아주시면 천국에서 갚으십니다. 바울도요 광주리 타고 도망갈 때가 있었어요. 또는 강하고 담대하게 아그립바 왕 앞에서 복음 전할 때가 있었고 난파당해서 물에 빠져 죽을 뻔한 적도 있었고 뱀에 물린 적도 있었고 매를 맞고 동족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을 당한 많은 고난이 있었어요. 그리고 결국 죽었어요. 순교했어요. 사람은요, 꼭 성공이 답이 아닐 때가 있어요. 승리가 답일 때가 있어요. 승리자가 되어야 합니다. 성공과 승리는 달라요. 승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흥하기도 하고 패하기도 하고 망하기도 하고 잘되기도 하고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자유하기도 하고 구해짐을 받기도 하고 순교하기도 하는 게 승리자의 삶입니다. 마르틴 루터 킹, 아브라함 링컨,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 목배임을 당하고 기름에 튀겨 죽이고 각각 죽었어요. 십자가를 거꾸로 지고도 죽었어요. 그들을 실패자라고 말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들은 승리자입니다. 성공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아합 왕입니다. 이세벨입니다. 돈 많은 사람들일 수 있습니다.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악인의 형통함과 그들의 잘됨으로 인하여 불평하지 말지어다. 악인과 의인을 하나님께서 지었고 심판의 날과 복의 날을 하나님이 지었고 웃음의 날과 슬픔의 날을 하나님께서 지었고 하늘과 땅의 경계와 바다와 육지의 경계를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었으므로 말미암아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할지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은 불공평하다. 아니요. 하나님 공평하세요. 하나님은 평등하지 않으세요? 공평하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기준에서 공평하시고 공의로우십니다. 평등이라는 개념과 성공이라는 개념은 성경에 없습니다. 우리는 성공이라는 단어를 우리 사실 우리 입에서 배제해야 합니다. 우리는 승리해야 합니다. 우리는 승리자입니다. 승리자는 결단코 망하지 않습니다. 망해도 승리이고 잘돼도 승리입니다. 승리는 승리입니다. 하지만 성공은 언제나 패망함과 어, 반대되는 말로서 환경이 안 풀리면 패망하고 환경이 잘 풀리면 성공한 것이라는 개념입니다. 세상적 개념입니다. 우리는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갇힐 때나 놓일 때나 우겨싸임을 당해도 우겨싸이지 아니하며 거꾸로 팀을 당해도 쓰러지지 아니하며 쓰러져도 일어나며 일어나지 못할지라도 천국에 가고 천국의 소망을 두고 천국에서 면류관 받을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환경에서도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불 붙는 떨기나무에서 예수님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나서 내 이름을 부르시는 음성을 듣고 이제 거룩한 하나님의 산에서 과거의 신발을 버리고 죄를 청산하고 내 뜻과 내 취향과 내 모든 것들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새로운 사명, 날마다 새롭게, 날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성실하세요. 그의 성실함으로 날마다 새롭대요. 어제와 똑같은 삶을 살지라도 똑같지 않습니다. 오늘은 행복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행복한 삶을 살기를, 새로운 삶을 살기를, 날마다 새로울지어다, 새날이 될지어다. 이천이십일 년 한 달 반 동안 저와 여러분이 이제 신을 벗고 과거를 청산하고 실패를 청산하고 내 생각 내 취향 다 버리고 놀라운 이천이십이 년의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프로젝트를 받을 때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이 년 대로를 열어주실 겁니다. 안 되는 것은 열리고 사막에서 생수의 강이 나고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길이 나게 하실 거예요. 사막에서 길 나고 광야에서 샘물이 나고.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을 믿으세요. 하나님 만나세요. 신 벗으세요. 우리 청년들 자기 취향이 아주 강해요. 우리 청년들은 그럴 때예요. 그러나 우리 청년들 그래서 실패하잖아요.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신발 벗게 하옵소서. 이제 우리가 신발 벗고 우리의 취향, 우리의 생각 다 버리고 우리를 지금도 부르시는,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 듣게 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과거 청산하고 이제 남은 이천이십일 년 한 달 반 동안 얼마나 감사하고 이번 연도에도 우리를 코로나로 지키시고 우리를 다 하나님께서 무사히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길면 팔십이고 그렇게 다 죽을 나이에 모세가 부름받았습니다. 주여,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날이 얼마 되지 않지만 주님 앞에 붙잡힌 바 되게 하옵소서. 우리 청년들 하나님 앞에 일찍 붙잡힌 바 되게 하옵소서. 청춘 낭비하지 않게 하옵소서. 시간과 물질과 에너지와 청춘 낭비하고 돌아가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음성 듣고 거룩한 신 하나님 산에서 자기의 신발, 자기의 취향 다 버리고 하나님이 나를 왜 불렀는지, 왜 창조했는지, 왜 이런 부모를 만났는지 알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감사함으로 젊은 날에 거룩하게 하나님 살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